오늘은 반포 달빛 투어로서 한강 야경 속에서 한여름밤의 꿈처럼 빛과 색, 문화와 역사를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서래섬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올림픽대로 및 한강종합개발계획에 의해서 만들어진 인공섬입니다. 서래섬 인근에는 옛날에 모래섬으로 되어 있던 반포섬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옛 고지도 경조 오부도에는 기도라는 섬이 있었습니다. 그 섬을 가르는 내를 미노리탄, 민올탄이라고 불렀습니다. 반포대교와 동작대교 사이에 있으면서 서래섬의 자연 환경으로서는 버드나무들이 서 있으며 붕어와 잉어, 거위들이 살았다고 합니다. 특히 봄에는 유채꽃이 만발하여서 연인들이나 사진 촬영 동호인들이 많이 찾았기도 했습니다. 한강의 이름은 우리말로 큰 물줄기라는 한가람에서 유래되었습니다. 한이라는 것은 크고 넓고 길고 가득하다는 의미이며, 한강은 넓고 가득하고 큰 물줄기라는 의미에서 한강이라 하고 있습니다. 한강을 부르는 명칭은 시대적이고 지역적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백제 시대는 웅리화, 고구려 시대 때는 아리수, 신라 시대 때는 북독이라 불렀으며, 고려 시대 때는 맑은 물이 흐른다 하여 열수라 하였으며, 조선 시대 때는 경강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가 한강을 마주하고 있는데 가장 인상적인 건물들이 어떤 것이 있습니까? 바로 남산타워입니다. 저 남산타워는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서울의 상징적인 랜드마크로서 건설된 이백삼십육 점 칠 미터의 탑이 되겠습니다.
세빛섬은 서울특별시에서 추진한 한강 르네상스 프로젝트의 하나로 계획되었으며 공식 첫 명칭은 떠 있는 섬이라는 뜻인 Floating Island였습니다. 가빛섬은 해질녘 노을빛처럼 하늘의 끝을 갈무리하며 아름답게 빛나는 섬으로 고급스럽고 우아한 빛이 가득한 가빛섬 활짝 핀 꽃을 형상화하였습니다. 채빛섬은 떠오르는 해처럼 활기찬 하루를 여는 찬란한 섬으로 밝고 화려한 즐거움이 가득한 섬 채빛섬 꽃몽우리를 형상화하였습니다. 솔빛섬은 한낮의 해처럼 가장 높은 곳에 올라와 사방을 비추는 섬으로 재주와 예능을 나누는 빛, 솔빛섬은 씨앗을 형상화하였습니다. 달빛 무지개 분수는 한강 르네상스의 핵심적인 사업으로 유유히 흐르는 한강의 정적인 이미지에 웅장하고 역동적인 이미지를 담은 교량 분수로 화려하게 탄생하였습니다. 달빛 무지개 분수는 기네스북에 세계에서 가장 긴 교량 분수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반포대교는 국내 최초의 이 층 교량으로 일 층은 잠수교, 이 층은 반포대교로 단일 구조적 이중 교량입니다. 일명 안부교라 불리는 잠수교는 군사 목적으로 홍수 때 물에 잠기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반포 달빛 투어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한강의 야경과 문화를 즐기고 싶다면 반포 달빛 투어에 많이 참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한강 해설사 김윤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